자신이 없는데? 레베카 라이스인데?
레나라센이라니.
일단 노치는 글렀다.
당연하지.
<clears throat>
<laughs> 뭔 딜이 있어. <laughs> 유사근 딜이 나와. 나소창.
레나 금강새를 도장으로 피하고 둥둥탁을 도장 돌아오는 걸로 카운터 친 다음에 뿌리 궁. <laughs>
괜찮아, 라센 다음 기 먼저 들어갈 것 같다.
해봐야지. 뭐 레나 정도면은 방 탈 수도 있잖아. 근데 나는 저 조합이었으면은 방 안 탄다. <clears throat> 진짜 이기적이에요, 공탈건데.
하도 1장이기에 저러면.
<laughs>
선물 무엇.
<laughs> 맞정. 아, 아. 아, 아, 아. 유성창?
뭔가 그 미야오 중에 제일 이쁘다는 그 옷 아니야 저거.
<laughs> 사실 이거 주인은 따로 있지.
어이구야.
살았다.
여기는 살았어요. 이제 편히 잠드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마타워 가자.
지금부터 열을 세.
이번 타워까지 가자. 다 부셨다. 다 부셨다. 트루퍼 개딸피, 트루퍼 개딸피. 아, 아, 잡았다.
어?
어, 엄청, 엄청, 엄청 시간 끌었.
극한의 이득충. 극한의 이득충. 아! 개딸피! 개딸! 어, 뭐야?
와! 리사국이라니. 에반데?
아, 레나가 조금만 더 눈치 없었으면은, 씨, 저거 4명은 따는 건데, 진짜. 개꿀.
오.
저걸 바로 쓴 라이센더 잘못이고. 가자, 원딜 삼총사. 아, 퍽.
아, 시야 띄어지네.
아, 개딸피가.
<laughs> 왜 벨저 안 죽니? 몇 대를 때렸는데.
<laughs>
그럼 몇 대를 더 때리라고 해야.
벨저는 튼튼하지만 강한 캐릭터지. 아, 씨, 반월 튕겨가지고. 씨. 내가 고구마 존나 많이 맞췄는데.
아, 윽. 고구마 존나 튕기네. 고구마래. 뭐야, 우리 드랙이 설마 그거야?
원콤 당했어.
대반데? 그러면?
와, 뒤에 왜 라센 있어?
어딜 날 감히 이 몸이 어떤 몸인데. 원딜인데 일선 서버렸잖아.
드레이보 가라 그래, 그거는.
근데 내가 안 들어가면 안 될 것 같더라고. 오, 윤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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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학. 갑시다 이제. 다 살아났다.
오케이.
트루퍼 먹자. 트루퍼 먹자. 아! 원트룹이잖아.
막 죽겠다, 나.
일단 누워. 일단 누워. 너 가있어 캐럴. 나 궁 없는디. 흥!
와, 이야, 대박.
잉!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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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되니? 응? 땄네? 땄으면 게이드.
어, 와이즈도 때려 죽이는 거예요?
이제 노티하면 안 되겠다. LT 사야지.
아, 아직도 노티였니?
어, 자신 있었어. 한 번밖에 안 죽었잖아. 뭔가 딱 처음 한타하는 거 보고 아 이거는 괜찮겠는데 했어.
하긴. 만만했어?
응, 만만했어. 존나 만만했어. 왜냐면 레나가 날 안 노렸거든.
와, 와.
윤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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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학. 뒤에 라이센더, 뒤에 라이센더, 뒤에 라이센더.
아, 라센 봤어?
옆에 라이센더. 이렇게 농락이네.
얼음 보소인데.
응, 호자 따버렸? Y존 호자 가버렸?
귀환할 것 같은데. 와, 질주픽. 안 된다, 이러면.
맥시멈 빨았는데 딜이 저렇다고? 레나 오는 것 같더라.
와,
아니야?
와.
내 딸피를
요.
달려!
무리했다.
달려!
역시 Y전은 안 된다는 걸 이런 데서 또 배우는구나.
호잇!
이 옷은 아직도 리아의 제일 이쁜 옷이에요.
설빙 붕은 온다. 설렘 붕은 온다.
처음에 말하는 거 들었을 때 존나 너무하다 생각했었는데.
지금부터 열을 세.
야, 가르논이 이쁜 애라는 거 보고서.
<laughs>
아직 멀어.
잉?
왜?
짧아서 가시가 안 닿아서 없었네.
아, 와, 와.
가버렸. 레나도 있어요. 아니 스프린터 빨고 달렸는데.
아,
잘 안 됐어요.
어, 타라 딸피네?
굴러! 시댕아 굴르라고! 잠깐만. 씨발. 라이샌더랑 1대1 뚫렸는데 레나 오네. 청강마비. 이제 20초 후에 쟤네들은 지옥을 보게 될 거야. 왜냐고? 내가 부활하거든. 야, 빨리 부활해라.
저기 다섯 짐이 재미.
맞네. 어? 저 구석에 박음? 개꿀이지? 내 갓갓갓 스킬 있으니까.
와.
맥시멈인데 누가 3400 떴냐? 개웃기네. 맥시멈 빨고 썼는데 타라 3200 다네. 개꿀. 아. 근데 안 그러면 내가 안 빼면 죽어.
너무 많이 빠지는데.
어그로가 나거든. 적 어그로도 나.
호자, 호자. 야, 레나 부활했다.
아, 호자 이런 거.
우리끼리서 호자 처리해야 돼. 우리 둘이서. 우리 둘이서 호자를 처리해야 되는데.
라센 나왔다, 라센, 라센.
라이센도 왔네. 난 누워있지롱. 아, 씨발 맞았네.
와, 이걸 레이저가. 아, 치.
근데 호자가 지금 갓갓 호자라 가지고
각각 호자에 라센 끼니까 방법이 없네, 원딜도. 어?
살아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어,
레나가 설마 뛰어오겠어?
아까 뛰긴 했거든? <clears throat> 어디 갔지?
뛰어오긴 왔네.
와, 어, 이걸 드래기 궁이? 드래기 죽어요.
아, 2300밖에 안 떴네. 저거 개딸피로 살 것 같은데. 마무리! 메모리! 그렇지. 개굴. 달립시다. 이번 호자 딸 수 있겠지? 이 게임 끝낼 수 있겠지?
이거 끝낼걸? 30초면.
오, 씨발. 앙, 앙, 먹어줘요.
와, 마지막까지 <laughs> 나를 아까 타고 부셔야지.
피했어. 줄넘기 했어. 이거 그냥 애들 무시하고 HQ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안 될 것 같다.
안 돼, 안 돼. 5명 다 나온다.
안 될 것 같다.
딴 건 다 상관없어도 지지는 싫어.
또 뭐지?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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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공법. 공법.
Y존 다메요, Y존 다메요, Y존 다메요, Y존 다메요, Y존 다메요. 어?
질주인데? 질주 소리 들렸는데? 부른다. 달린다! Thank you! 젠틀맨은 무슨 개. 어, 안 맞아?
아, 뭐야.
레나 딸피, 레나 딸피, 레나 딸피, 레나 딸피.
예, 라셋.
레나 녹임.
타라. 아, 내 장판을 활용하렴. 와, 장판.
개꿀.
포켓몬은 몬스터볼에서 나오면.
우리 타로 공놀이 하자. <laughs> 공놀이 꿀잼.
걸맞는 상대였다.